예, 안녕하세요. 이 라켓면을 덮어서 쳤을 때는 그 엔드라인에서 <clears throat> 물러서지 않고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뒤에 있다가 앞으로 들어가서 발리를 하기 위해서 들어갈 때, 그때도 <clears throat> 그 dead, dead zone에서 받을 때도, 그때도 이제 덮어서 쳤을 때 그 몸을 기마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칠 수 있고요. 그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칠 수가 있어요. 기마자세로. 그래서 이 덮어서 친다는 것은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덮어서 치죠. 이걸 수직으로 했을 때는, 수직으로 했을 때는 이제 상체가 좀 이렇게 좀 세워지고, 근데 이 덮어서 쳤을 때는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고 전진하면서 바로 이제 발리하고 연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덮어서 치는 것은 뒤로 물러서지 않고 그 들어가면서 칠 때, 그리고 그 타이밍을 그 반박자 빠르게 치고 싶을 때, 이제 그럴 때 덮어서 치게 되고, 또 상대방이 공을 칠 때도 이제 공을 길게 치게 되죠. 그래서 그 바운드가 대부분이 이제 공이 길 때는 바운드 되고 바로 올라오는 공을 이제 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럴 때 이 덮어서 치면은, 이렇게 덮어서 치면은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면서 바로 그 웨이트를 할 수, 그 스텝이 웨이트를 하면서 바로 그 스텝이 전진 스텝으로 연결할 수가 있죠. 이제 그래서 이 덮어서 치는 것이 그 어떤 게임 운영에서 그 타이밍 싸움에서 그 필요 없는 동작을 많이 없앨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그 대신 이제 이거는 그 긴박한 연타, 타이밍, 빠른, 빠른 템포에서 게임 상황에서 이제 사용하는 거고, 이제 그 전에 어떤 기본이 되는 그 수직으로 해서 몸 전체를 <clears throat> 그 사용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본이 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죠.
근데 이제 뭐 랠리를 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할 때 이제 공이 길게 왔을 때, 그럴 때 이제 뒤로 물러서지 않고, 이제 특히 이제 랠리 상황 같은 경우는 따닥볼을 칠 때 그 공을, 공이 뜨지 않고 바로 네트, 네트 높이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내로 이렇게 넘기고 싶을 때 빠르게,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바로 따닥볼을 바로 이렇게 칠 때, 그럴 때 이렇게 덮어서 치면은 이제 네트 부근으로 가죠, 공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일단은 이렇게 스텝 자체가 앞으로 들어가는, 앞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들어가면서 이렇게 칠 수가 있고, 바로 이제 발리하고 연결할 수가 있고요. 뒤로 밀리지가 않죠, 덮어서 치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덮어서 쳤을 때 나타나는 효과를 보면은, 어, 이 허리하고 팔이 이제 그 잘 활용이 되죠. 일단 자세가 낮, 낮기 때문에 하체도 잘 사용이 되고, 기마자세, 기마자세고 또, 어, 몸의 중심도 앞에 있기 때문에 체중이 이렇게 실리고, 그 상태에서 일단 이 덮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렸을 때, 팔을 돌렸을 때 팔이 이 돌아가는 각도하고 그 스윙 궤적하고 일치가 되면서 여기서 이렇게 돌 수가 있죠. 내전을, 내전이 스윙 궤도하고 맞게 돼요. 그러니까 이, 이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축을, 여기 팔을 축을 해서 돌렸을 때 이 스윙 궤적하고 맞게 되면서 여기서 빠르게 이렇게 칠 수가 있고, 또 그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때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이제 골반하고 허리가 살면서 이렇게 체중이 또 들어오면서 치기 때문에 그 먼저 이렇게 딱 체중이 하체가, 하체가 이 상태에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치죠. 그래서 이, 이, 이렇게 골반하고 하체가 이끌어져서 결국 허리가 잘 사용되고, 그래서 이렇게 몸이 허리가 써지면서 여기서 팔이 이렇게 돌아서 치게 되고, 그래서 이 덮어서 치는 것이 전반적으로 몸의 구조하고 이 스윙 궤적하고 잘 맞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에 맞게 또 그립을 잡는 것이 또 좋고요. 그립을 그 각도를 그립을 정할 때. 그래서 일단은 따닥볼을 치면서 스트로크에서 이제 발리를 하기 위해서 아니면 뒤로 물러서지 않고 바로 버텨주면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치고 그리고 발리로 연결할 때 그때 이제 그 각도거든요. 이 모든 그 전반적인 그 맞춰지는 것들이 그 그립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거를 감각적으로 자기가 그 찾아야 돼요. 먼-, 먼저 그립을 정해놓고 그에 맞, 맞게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치면서 좀 약간 고의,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할 수도 있지만은 가장 자연스럽게 하려면은 이제 이 전체적인 몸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 자기한테 맞는 그 각도가 있다고요. 팔이 이렇게 돌고 자연스럽게 가장 자연스럽게 돌고 할 때 그 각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따닥볼은 높은 공이 아니고 바로 바운드 되고 바로 올라오는 공이기 때문에 거의 허리, 허리보다도 낮, 낮, 낮죠. 거의, 거의 무릎 높이, 무릎 높이보다 살짝 위아래 이제 그, 그게 기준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장 자연스럽고 강하게 스윙이 되는 그 그립을 찾아야 된다. 이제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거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세미 웨스턴 이제 그 정도가 좀 맞죠. 이거를 웨스턴으로 돌렸을 때는 좀 더 손목 이 부분을 더 잘 활용해야 되고요. 약간 더, 약간 더 이렇게 헤드가 더 좀 많이 움직여야 되고 바로 어, 아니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관절들이 더 많이 사용돼야 되고 바로 여기서 직선형으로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칠 때 그때는 이제 이런 세미 웨스턴으로 하고 낮은 공, 낮은 공일 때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높은 볼을 치면서 그립을 이제 더 돌려서 할 수도 있죠. 이제 그거는 이제 자기 구력 그리고 그 어떤 그 단계라고 할 수 있고 그립, 그립이 살짝씩 더 돌아가는 것은 두껍게, 그리고 이제 상대방하고 이제 어떤 그 게임 스타일에 따라서, 그러니까 엘리트 게임에서는 이제 공이 높게 뛸 경우 단식 위주로 할 때 그때는 이제 좀 더 돌아가겠죠. 예, 아마추어에서는 그냥 세미 웨스턴으로 잡아도 이제 무난하고, 또 단식을 위주로 그 하신 분들은 근데 이제 연습량이 그만큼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자기가 그것도 찾아야 되고, 근데 일단 이 덮어서 치는 것의 그 이유는 그거라는 거죠. 전진, 네트 점령을 위해서. 네트 점령하고 그 타이밍 싸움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고 엔드라인에 버티면서 그리고 앞으로 들어가면서 치려고 이렇게 덮어서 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기마자세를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바로 바로 이렇게 칠 수 있죠. 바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제 백핸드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어, 투핸드를 친다고 그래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덮어서 출발하는 게 좋죠. 그 아니 출발이 아니라 나중에 나중에 이제 게임으로 게임 모드로 들어갔을 때 어떤 긴박한 타이밍 싸움에서는 뒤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쭉 긁고 들어가야죠. 긁고 들어가서 바로 이렇게 전진하면서 이제 그 발리 스매시로 연결할 수 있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그 포핸드 백핸드를 거의 이제 수평으로 이렇게 좀 덮은 상태에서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죠. 그 그냥 가볍게 했을 때 면이 면을 살짝만 열어놓고 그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전체적으로 웨이트가 되게 하면서, 그리고 이제 허리하고 특히 팔 부분, 팔 부분 여기서 이렇게 임팩트, 임팩트 순간에 딱 잘 축이 돼서 팔, 팔이 축이 돼서 그대로 이 궤도로 그대로 돌, 돌게 해요. 이, 그, 이, 이 스윙이 좋아야 되고, 이거는 이제 그, 그 스윙 가속도, 스윙 가속도를 생각하면서 가장 스윙 가속도가 가장 잘 나오게 힘을 뺀 상태에서, 그거는 자기가 이제 몸이 자연스럽게 잘 나오는 그 각도를 찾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일단은 덮어서 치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덮어진 상태에서 쭉 이렇게 들어가면서 좀 천천히 한다고 했을 때 들어가면서 뒷발에서 앞발로 쭉 들어가면서 그대로 덮은 상태에서 쭉 긁고 긁으면서 이렇게 쭉 들어줘. 그리고 임팩트 때 팔이 돌아주고, 팔이 이 순간에 딱 돌아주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가속도를 제대로 만들고, 그 이제 전체적으로 감각적으로는 공을 좀 덮어서 치지만은 좀 두껍게 맞춘다는 생각으로 쳐야 돼요. 그래야 컨트롤이 되고, 좀 두껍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쭉 간다는 생각으로 덮어서 치지만은 묵직하게 간다는 생각을 하고, 그 이제 스윙 그 가속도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출발해서 점점 빠르게 스윙을 점점 빠르게 하면서 그 하는데 무게를 실으면서 체중 쭉 이렇게 무게를 실으면서 결국 이제 발로, 발로 치면서 해야죠. 무게를 실으려면. 그러니까 이 덮어서 치는 것을 이제 할 때는 그 이제 체중, 체중이 일단은 체중이 잘 실려야 되고 무게가 잘 실려야 되고, 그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그냥 one step 들어가면서 뒷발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바로 들어가면서 뒷발이 바로 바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면서 바로 그냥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그렇게 치는 거고, 그냥 공을 기다리지 않고 들어가면서 치는 거예요. 들어가면서 그 타이밍 싸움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게임용이죠. 게임용. 기본기가 된 상태에서 이걸 쳐야 돼요. 그 움직임을, 게임 운영의 움직임 관점에서 이 덮어서 치는 것을 활용을 해야 돼요. 이제 약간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일단은 좀 공을 좀 일단은 그래도 두껍게 맞추면서 쭉 이렇게 쭉 치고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연습, 바로 들어가면서 발리하고 연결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 dead, dead zone에서 미처 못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바로 바운드 되고 바로 이제 그 공을 이렇게 치면서 어프로치, 그런 걸 위주로 하면서 하면은 이 덮어서 치는 것이 이제 일단은 그 잘 되죠. 그리고 이 덮어서 치면서 할 때 좋은 것은 이 순간에 팔의 이 각도, 돌아가는 각도하고 잘 맞추면서 팔의 각도. 높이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서 돌겠죠. 근데 일단은 이, 이 높이, 이 정도 높이에서 그 기준을 따닥거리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 이렇게 체중을 싣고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이거를 팔을 이렇게 돌리면서 면이 쑥 들어오면서 팔이 이렇게 돌아야죠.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하체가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이제 허리가 돌고 그러면서 여기서 팔이 돌고, 그런 관점에서 이 덮어서 치는 것을 잘하면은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자세가 낮춘 상태에서 <clears throat> 몸을 회전하면서 이제 칠 수가 있죠.